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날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남자 이루와입니다. 오늘은 제 <clears throat> 미꾸라지 양어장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이 양어장은 약 700평 정도 되거든요. 제가 올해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겨울에 바짝 말려가지고 바닥 소독하고 그 다음에 물 만들기를 해가지고 지금은 물벼룩만 엄청나게 만들어 놨어요. 이제 여기에 미꾸라지를 부화를 시킬 건데요. 일단 물을 보시면 물벼룩 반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양어장 전체가 이 물벼룩으로 가득 찼어요. 제가 한겨울에 바짝 말려가지고 바닥을 소독을 했기 때문에 다른 물고기는 없는데 우렁은 살아남아서 번식을 하는 것 같아요. 땅속에 숨어있다 번식을 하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미꾸라지를 다 잡아냈는데도 미꾸라지가 보이죠? 한 마리 보였죠? 미꾸라지가 한두 마리씩 보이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바닥을 다 말렸는데도 미꾸라지 한두 마리가 제 눈에 보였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다른 물고기들은 보이지 않고 온통 양어장이 물벼룩으로 가득 찼어요. 이제 저는 여기에 미꾸리를 부화를 할 건데요. 따로 알짜기를 하고 해가지고 미꾸라지 자어들을 만들어서 키우다가 여기에 넣는 게 아니라 그런 방식도 많이 해봤는데 생존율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일단 이 양어장은 보시다시피 물이 엄청 깨끗한데요. 지금 보시면 물이 흐릿해 보이는 게 아니라 물벼룩 때문에 바닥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시면 물벼룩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먹이는 미꾸라지가 부화를 하더라도 먹이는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아무리 많은 미꾸리 자어들이 부화를 하고 나와도 입만 벌리면 입속에 먹이가 들어갈 정도로의 보면 물벼룩들이 엄청나요.
지금 보이는 물벼룩, 큰 물벼룩 사이로 보면 정말 먼지같이 보이는, 정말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그런 물벼룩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자어들이 여기서 태어나면, 미꾸리 자어들이 여기서 태어나면 굶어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몇백만 마리가 미꾸리 자어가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하더라도 먹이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약 700평인데, 이 양어장이 700평인데, 이 양어장 700평에 이런 식으로, 양어장 700평에 이런 식으로 가득 찼어요. 물벼룩과, 물벼룩이죠. 대부분 물벼룩 같은데요. 보일 둥 말둥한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직접 엎드려서 물속을 자세히 쳐다보면요, 정말 먼지 같은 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지금 보이는 건 빙산의 일각이라 해야 돼요. 숫자로 따지면요. 근데 물속에 있는 화면에 보이지 않는 그런 물벼룩이겠죠. 물벼룩 새끼라든가 물벼룩 중에서 작은 종류들, 그런 애들인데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미꾸라지를, 친어들을, 알이 통통한 친어들을 골라 가지고 산란 촉진제 주사만 하고 여기에 방류를 할 거예요. 제 예상은 여기에 약 친어, 수컷, 암컷 해가지고 모두 HCG 산란 촉진제 주사를 하고 여기에 방류를 할 계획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렇게 해봐서 알아요. 그때는 약 20kg를, 수컷 암컷 20kg를 아무것도 없는, 그때는 물벼룩도 없었어요. 거기에 주사를 하고 넣어놨는데요. 그 미꾸라지가 부화를 해서 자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주변에. 그때는 그래도 많이 컸어요. 자어들이 태어나가지고 먹이도 많이 없었는 것 같은데도 많이 컸어요. 근데 지금은 먹이가 풍부해요. 미꾸라지가 산란 촉진제 주사만 맞고 투입이 되더라도 자기들끼리 스스로 부화를 해가지고 나온 자어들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물의 환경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 양어장에는, 이 미꾸리 양어장에는 주사만 하고 방류하는 걸로. 그래서 얼마만큼의 자어들이 눈에 보이고 또 얼마만큼의 자어들이 치어로 성장을 하는지 꾸준히 살펴볼 계획입니다. 제가 양어장에 앞전에 부화해가지고 키우는 거의 10마리, 알 10개를 부화시켰는데 이렇게 6마리들이 나와서 지금 약 한 달 좀 넘었어요. 거의라서 그런지 한 달 넘었는데 큰애들은 큰 오리보다 더 커요. 그 정도로 빨리, 전화가 빨리 큰 것 같습니다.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일단 이거 끝내고 전화 받을게요. 일단 전화 받고 다시 하겠습니다. 네, 전화 끊고 다시 이제 마무리 해야죠. <laughs> 이런 식으로 우리는 미꾸라지, 미꾸리 부화 과정들을 꾸준히 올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민물 양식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귀농귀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서로 같이 좋은 정보들 공유하고 서로 도와가면서 정착 잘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키우는 강아지예요. 이름은 번개입니다. 번개.